1, 2, 3.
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 오늘 같은 경우는 핫휠 리얼라이더 코닉세그 아제라 R 이 다이캐스트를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 사실 핫휠 리얼라이더 코닉세그 아제라 R 같은 경우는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 구해보는데 과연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요. 사실 핫휠 리얼라이더로 코닉세그 아제라 R은 처음인 만큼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핫휠즈 코닉세그 아제라 R의 전면부로 보시면요, 역시 헤드램프도 도색으로 되어있죠. 헤드램프도 도색으로 디테일하게 해줬고, 그리고 약간의 이런 air intake나 front lip, 그리고 사이드 미러 디테일도 훌륭히 잘해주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역시 코닉세그 아제라 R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 이런 사이드 스커트서부터 이런 약간의 바디라인, 그리고 휠, 5 스포크 휠로 재현해준 걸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약간의 door catch나 이런 air duct 디테일도 훌륭하게 재현해 주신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 이런 스포일러 parts, 후면부의 이런 GT wing part나 tail lamp 도색, 그리고 약간의 이런 rear diffuser나 배기구 디테일도 훌륭하게 잘해주신 걸 보실 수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코닉세그 아제라 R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자, 핫휠 리얼라이더의 코닉세그 아제라 R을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인 외장재 quality는 훌륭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핫휠 리얼라이더 제품답게 상당히 디테일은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뭐 헤드램프 도색이나 이런 front lip, air intake, 사이드 미러서부터 그리고 측면부의 바디나 사이드 스커트, 그리고 약간 후면부의 GT wing이나 tail lamp 도색, 그리고 디퓨저나 그리고 배기구 디테일도 훌륭해서 좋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코닉세그 아제라 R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 나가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